오늘은 요나서의 말씀을 같이 나누겠습니다. 요나는 우리 1장 1절 보면 여호와의 말씀이 아밋대 아들 요나에게 임하니라. 너는 일어나 저 큰 성읍 니느웨로 가서 그것을 향하여 외치라. 그 악독이 내 앞에 상달되었음이니라 하시니라. 니느웨의 말씀을 전했던 사람이 요나입니다. 니느웨는 이스라엘의 적국이거든요. 그러니까 우리로 말하면 일본과도 같은 그런 나라입니다. 그런 나라에 복음을 전하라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라고 그렇게 해서 말씀을 전하는데 그 중간에 불순종하지요. 그래서 다시스로 도망갔다가 이제 물고기에 잡혀서 삼켜져서 거기에서 회개하고 다시 복음을 전했던 사람이 요나입니다. 이런 전체적인 이 요나서의 말씀을 중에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 하는 것을 좀 찾아보려고 합니다. 먼저 1장 2절 말씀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1장 2절 시작. 너는 일어나 저 큰 성읍 니느웨로 가서 그것을 향하여 외치라. 그 악독이 내 앞에 상달되었음이니라 하시니라. 아멘. 첫 번째로 하나님은 악독한 자에게도 구원의 기회를 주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니느웨가 이미 그 죄악이 너무 커져서 <clears throat> 하나님 앞에까지 그 죄악이 도달이 됐습니다. 그때에 하나님께서는 요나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 <clears throat> 징계의 말씀, 심판의 말씀을 선포하고 회개하지 않으면 망할 것이다, 회개하지 않으면 멸망할 것이다 라고 말씀을 전하게 하시는 거죠. 하나님은 악한 자에게도 구원의 기회를 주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다. 마찬가지죠. 언제든지 우리에게도 하나님은 기회를 주시는 하나님, 우리가 회개하지 않고 자꾸 다른 길로 가면 하나님께서 경고하시다가 심판할 수밖에 없지만 회개하고 돌아오는 자에게 구원의 기회를 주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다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2장 2절 말씀으로 가겠습니다. 2장 2절 말씀 다 같이 2장 1절 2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요나가 물고기 뱃속에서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르되 내가 받는 고난으로 말미암아 여호와께 불러 아뢰었더니 주께서 내게 대답하셨고 내가 스올의 뱃속에서 부르짖었더니 주께서 내 음성을 들으셨나이다. 물고기 뱃속에 들어가게 되지요. 그때 기도했습니다. 그 엄청난 고난, 죽을 수밖에 없는 그런 고난 가운데서 하나님 앞에 기도했더니 물고기 뱃속에서, 이것은 지옥의 뱃속입니다. 그곳에서 부르짖었더니 주께서 음성을 들으셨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은 고난 중에 부르짖는 자의 기도를 응답하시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고난 중에 있으면 정말 간절해지죠. 정말 간절해집니다. 죽음 앞에 서 있을 때 하나님 앞에 얼마나 간절해지겠습니까? 이 정도의 간절함이 임할 때가 종종 있습니다. 여러분은 그때가 언제입니까? 과거에 그런 경험이 있으십니까? 죽을 것 같은 그런 어려움, 고난. 이때 하나님을 찾는 사람은 참 복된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지요. 어려움을 만나고 또 어려울 때 하나님을 떠나는 사람들도 꽤 많습니다. 별로 어려운 일도 아닌데 그냥 하나님을 떠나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그런데 죽음의 깊은 수렁에 빠졌다 할지라도 하나님을 찾는 사람, 그 사람은 하나님의 백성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양은 결국 하나님을 찾아오거든요. 그런데 그렇지 않은 사람은 어려움을 만날 때 하나님을 떠납니다. 오늘 여기 있는 말씀처럼 요나는 비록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해서 딴 길로 가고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는 일을 안 했지만 고난 중에 결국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부르짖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어떤 어려움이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을 원망하지 말고 오히려 하나님 앞에 더 가까이 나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욥이 엄청난 고난을 당했지요. 그러나 그때 욥은 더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가까이 했습니다. 이런 모습이 저와 여러분의 모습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3장 10절 말씀 보겠습니다. 3장 10절 말씀 다 같이 읽어보죠. 시작. 하나님이 그들이 행한 것 곧 그 악한 길에서 돌이켜 떠난 것을 보시고 하나님이 뜻을 돌이키사 그들에게 내리리라고 말씀하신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시니라. 여기 보면 하나님이 뜻을 돌이키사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한번 따라합시다. 뜻을 돌이키사.
여러분, 하나님은 회개할 때 재앙을 거두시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심판할 수밖에 없는 상황에서도 회개하고 말씀으로 돌아오면 하나님께서 그 재앙을 거두시고 내리려고 했던 그 재앙을 거두시는 하나님이, 그 마음을 돌이키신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4장 2절 말씀 보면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는데요. 4장 2절 말씀 시작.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내가 고국에 있을 때에 이러하겠다고 말씀하지 아니하셨나이까? 그러므로 내가 빨리 다시스로 도망하였사오니 주께서는 은혜로우시며 자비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애가 크시사 뜻을 돌이켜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이신 줄을 내가 알았음이니이다. 아멘. 요나가 하나님 말씀을 전하니까 이 니느웨에 있는 사람들이 다 회개합니다. 금식합니다. 그것을 보고 요나가 화가 났습니다. 하나님, 저 나라 사람들이 회개하고 구원을 받는 것, 처음 하나님께서 나에게 말씀하실 때 그렇게 되지 않겠냐고 말씀하지 않았습니까? 왜 우리를 못 살게 하고 우리를 죽이려고 하는 저 사람들을 살려주십니까? 그러면서 하나님 앞에 불평을 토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그렇게 했던 이유가 뭐냐면, 차라리 자기가 죽을지언정 이 사람들에게 복음을, 하나님 말씀을 전하지 않으려고 했던 이유는 저 원수 나라 사람들이 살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그렇게 한 거거든요. 그래서 여기 보면 은혜로우시며 자비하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애가 크셔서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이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이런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자비하신 하나님, 사랑이 크신 하나님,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는 하나님, 이런 하나님이 우리의 하나님이십니다. 어떤 어려움이 있다 할지라도 이런 하나님 앞에 나와서 무릎 꿇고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따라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인가? 그것은 돌이켜서 전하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라는 거죠. 원수 같은 니느웨 사람들에게도 복음을 전하라는 겁니다. 원수 같은 사람들. 여러분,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일본 사람들 같은 사람들이죠. 이런 사람들에게도 복음을 전해라. 만약에 지금 현 상황이 우리가 일본의 지배를 받고 있는 시대라고 생각을 한번 해봅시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명령하시기를 일본 본토에 가서 일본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해라. 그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것이 마음이 편하겠습니까? 복음을, 하나님 말씀을 전한다고 해서 같은 민족 사람들이 좋아하겠습니까? 한국 사람들이 오히려 원수 매국노라고 그렇게 말을 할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도하라고 하는 거죠. 여러분, 오늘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일본으로 가라, 미국으로 가라, 아프리카로 가라 그렇게 우리에게 요구하지 않습니다. 그것은 선교사들, 하나님께서 외국의 선교사들을, 외국에 전도하는 선교사들을 부르시는 거죠. 하나님께서는 오늘날 우리 저와 여러분에게는 당진 내에 있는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지금까지 계속 배웠듯이 우리의 오이코스, 그 사람들에게 8명에서 15명이 있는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 오이코스에게 복음을 전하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죠. 원수에게 전하라는 것도 아니고 우리 당진 사람들에게, 나와 관련이 되어 있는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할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한 4장 11절 말씀 보니까 이런 말씀이 있는데요. 4장 11절 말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하물며 이 큰 성읍 니느웨에는 좌우를 분별하지 못하는 자가 12만여 명이요 가축도 많이 있나니 내가 어찌 아끼지 아니하겠느냐. 왜 돌이켜 전도하라고 하냐면 좌우를 분별하지 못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몰라서 그러는 거죠. 몰라서 하나님이 살아계신지를 모르고 하나님 천국과 지옥이 있는 줄도 모르고 그냥 자기 욕심에 끌려 살아가고 있기 때문에 그런 사람들에 대해서 측은한 마음을 가지고 측은지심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라고 하는 거죠. 돌이켜서, 그러니까 이분들은 돌이켜서 하나님을 믿는 거지만 우리는 돌이켜서 복음을 전하는 겁니다. 마치 요나가 회개하고 복음을 전하지 않았던 삶을 살다가 복음을 전했던 것처럼 이제는 복음을 전하라, 하나님 말씀을 전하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특별히 <clears throat> 3장 4절 말씀 보면 요나는 니느웨로 찾아가서 그 땅 안에 들어가서 하나님 말씀을 전했습니다. 우리의 오이코스들에게 찾아가서, 우리가 알고 있는 사람들에게 찾아가서 복음을 전하고 하나님 말씀을 전하고 그들을 초청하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결코 포기하지 말고, 포기하지 말고 끝까지 그들이 돌아올 때까지, 그리고 장기 결석자들도 다시 돌아올 때까지 우리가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면서 초청하고 포기하지 않고 하나님 말씀을 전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코로나19를 지나면서 많은 사람들이 교회를 떠났습니다. 우리 교회뿐만 아니라 다른 교회들도 마찬가지죠. 그런데 여러 번 찾아가서 방문하고 교역자들이 또 저를 비롯해서 교역자들이 또 저희 아내 사모가 방문해서 찾아가서 교회 나온 사람들이 몇 명 있습니다. 그렇듯이 셀에서도 또 남녀전도에서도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그 영혼을, 그 사람이 죽었든지 멀리 이사를 갔든지 우리가 속한 영역 안에 있지 않는 한 그 영혼을 불쌍히 여기고 돌이켜서 그들이 돌이키는 것은 하나님께로 돌이키는 것이고 우리들은 전도하지 않았던 삶에서 전도하는 삶으로 다시 돌이켜서 복음을 전하는 그런 삶이 우리 가운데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 시대 교회를 전도하는 교회, 마지막 시대 때에 선교하는 교회, 그런 교회가 우리 교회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선교하지만은요, 선교가 사실 어떤 의미에서는 2차적인 겁니다. 해외 선교, 해외 예배당 짓는 거 2차적인 거죠. 해외 선교는 열심히 하면서 지역 전도, 내 주변의 사람들에게 전도하지 않는 거, 그것은 그렇게 바람직한 모습은 아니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전도의 시대가 많이 바뀌었다는 것 아닙니까? 옛날에는 축호 전도했습니다. 노방 전도했습니다. 예수천당. 그런데 요즘은 그렇게 하면은요, 예수 믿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예수 믿는 사람들을 더 욕합니다. 그런 시대가 됐어요. 혹시 노방전도 하더라도 축호전도 하더라도 이제 지혜롭게 해야 될 그런 때가 됐고요. 특별히 오이코스 전도, 관계전도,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 그들과 좋은 관계를 유지하고 그들을 섬기고 그들과 사귀고 그들에게 베풀고 그러면서 복음을 전도하는 것, 한 사람 한 사람. 여러분, 지금 아무리 사람들을 초청하려고 해도 옛날처럼 수십 명 수백 명 몰려오는 시대가 아닙니다. 한 사람 한 사람 관계를 형성해 가면서 그들을 섬기고 그들에게 신뢰를 얻어가면서 복음을 전도하는 시대가 됐다라고 우리가 지난 3박 4일 동안 배웠습니다. 이런 은혜가, 이런 돌이켜서 전도하는 이런 삶이 우리 교회의 삶, 우리 성도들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와 사랑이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요나가 돌이켜서 전도했습니다. 우리도 전도하는 삶, 지금까지 전도하지 못했다면 이제 전도하고, 옛날에는 전도를 많이 했는데 이제 전도하지 못했다면 돌이켜서 회개하고 전도하는 삶을 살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특별히 우리에게 현 시대에 맞게 우리에게 하나님이 예비하신 오이코스 전도, 관계 전도를 통해서 많은 사람들을 또 한 사람 한 사람 교회로 인도하는 우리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우리 성도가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동, 감화, 은혜, 축복, 교통하심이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그 가정, 직장, 사업, 자녀, 심령 위에 이 나라 민족 위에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